안녕하세요. 시니어분들의 건강과 행복 지킴이 비바에이지입니다. 오늘은 기네스북의 최장수라는 기록을 세우셨던 프랑스 출신의 한 여성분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그 여성분의 평소 생활 습관이나 항상 즐겨 드셨던 음식까지도 알게 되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비밀을 알아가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인류의 오랜 역사 속에서 우리는 언제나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기를 꿈꿔왔습니다. 누군가는 음식을 통해, 누군가는 운동을 통해, 또 다른 누군가는 마음가짐을 통해 그 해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이야기할 한 사람은 그런 해답을 누구보다 오래 실천하며 인류의 장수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잔 루이즈 칼망. 1875년 2월 21일 프랑스의 작은 도시 아흐레에서 태어난 그녀는 무려 122세, 164일 동안 이 세상을 살다 가셨습니다. 그녀가 살았던 세월은 무려 세기를 넘나들었고 무수한 역사적 사건들과 시대의 변화를 직접 목격하며 살아낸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녀의 삶과 장수의 비밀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과연 그녀는 어떻게 122세라는 믿기 어려운 나이를 살아낼 수 있었을까요? 어린 시절과 성장 배경. 잔 칼망은 프랑스 남부 태양과 올리브 나무가 가득한 도시 아흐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비교적 안정된 생활을 했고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평화로운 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녀가 태어난 19세기 후반은 아직 전기가 보급되기 전이었고 자동차도 흔치 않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녀는 말과 마차가 거리를 오가고 석유 램프 불빛 아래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던 시대를 살아낸 인물이었습니다. 칼망은 어려서부터 활발하고 호기심 많은 성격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그림 그리기와 음악을 좋아했고 무엇보다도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을 즐겼습니다. 아흐레의 햇살과 올리브숲, 그리고 시골 마을의 건강한 생활 환경이 그녀의 몸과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성인기의 삶과 역사적 순간들은 이랬습니다. 잔 칼망은 21세에 결혼해 비교적 여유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남편은 올리브 상인이었고 그녀는 남편과 함께 올리브 오일을 풍족하게 접하며 살았습니다. 이 올리브 오일은 그녀의 식탁뿐 아니라 피부에도 쓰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녀는 직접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요리에도 올리브 오일을 쓰고 피부에도 바르고 빵에도 찍어 먹는다.
그녀의 삶은 순탄했지만 20세기 초반의 역사적 사건들은 그녀의 세대 누구에게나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모두 겪었고 세상이 급격히 변하는 순간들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녀가 태어났을 때는 전화기가 없었지만 세상을 떠날 때는 이미 인터넷 시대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그녀는 말에서 자동차, 비행기, 컴퓨터, 인터넷까지 인류의 발전을 모두 경험한 산증인이었습니다. 장수의 특별한 습관과 식습관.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도대체 그녀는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아서 그렇게 오래 살았을까? 잔 칼망이 남긴 기록을 살펴보면 그 답은 의외로 특별하면서도 평범합니다. 올리브 오일. 그녀는 올리브 오일을 거의 매일 먹었습니다. 샐러드에 뿌려 먹고 요리에 사용하며 심지어 피부에 바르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인 올리브 오일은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식재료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초콜릿. 놀랍게도 그녀는 초콜릿을 엄청나게 좋아했습니다. 하루에 거의 1kg에 가까운 양을 먹기도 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다크 초콜릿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포트 와인. 그녀는 하루에 한 잔의 와인을 즐겼습니다. 와인은 그녀에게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하루를 여유롭게 마무리하는 삶의 의식이었습니다. 담배. 믿기 어렵지만 그녀는 젊은 시절부터 117세까지 담배를 피웠습니다. 보통 건강을 해치는 습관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녀는 담배조차도 담담하게 즐겼습니다. 단 117세 이후 시력이 약해져 담배에 불을 붙이기 어려워지자 담배를 끊었습니다. 그녀의 생활 태도와 철학. 잔 칼망의 장수 비밀은 단순히 음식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남들과 달랐습니다. 낙천적인 성격. 그녀는 늘 유머를 잃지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오래 사셨나요? 라고 묻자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오래 살아온 거예요. 특별한 건 없어요.
스트레스 관리. 그녀는 화를 내지 않고 미련을 오래 두지 않는 성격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건 그냥 잊는다.
이 말은 그녀가 남긴 대표적인 인생 철학 중 하나였습니다. 꾸준한 활동. 100세가 넘어서도 자전거를 탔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녀는 몸을 혹사하지 않았지만 늘 조금씩 몸을 움직이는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녀가 남긴 메시지. 잔 칼망은 단순히 오래 산 사람이 아니라 인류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웃음을 잃지 않았다. 웃음이 최고의 약이다. 젊음의 비밀은 마음속에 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나는 두 명의 신을 섬겼다. 올리브 오일과 와인이다.
그녀가 남긴 말은 단순한 농담 같지만 삶을 사랑하는 태도와 긍정적인 마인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잔 루이즈 칼망은 1997년 122세 164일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가 세상을 살았던 시간은 무려 4만 4천여일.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녀는 세기의 변화를 지켜보았고 우리에게 장수의 비밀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학자들은 그녀의 장수 비결이 단순히 음식이나 유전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긍정적인 마음, 꾸준한 활동, 스트레스 없는 삶. 이 세 가지가 바로 그녀를 122세까지 살게 한 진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잔 칼망의 삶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녀의 삶이 보여준 유쾌함과 긍정, 그리고 건강한 습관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지혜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것이 그녀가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 남은 이유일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입니다. 지금까지 비바에이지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니어분들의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